샬롬, 5월의 첫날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부터는 사도행전 묵상이 시작되는데요. 사람이 결코 행할 수 없는 역사를 성령을 통해 이루어가신 하나님께서 우리 우신 가족들과 함께하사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감당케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신실히 이루어 가시기까지 우리와 동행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젊은 삼누리 일순의 김희진 집사님께서 말씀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물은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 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셨느니라.
믿음이 없던 아버지와 결혼을 하신 저희 어머니는 믿지 않는 집안에 들어가셔서 참 많은 인내의 시간을 보내셔야 했습니다. 핍박도 심했고 아버지와도 종교로 인한 갈등을 많이 겪으셨습니다. 어머니 아버지께서 가장 갈등이 심하셨을 때가 하필 제가 중고등학교 시절이었는데요. 술을 드시고 오시는 날에는 두 분이 더 심하게 다투셨고 첫째였던 저는 그러면 동생들을 데리고 방에 들어가 동생들을 안심시키고 잘 돌봐야 했습니다. 아버지와의 갈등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어머니는 더 신앙에 몰두하셨고 아버지는 그럴수록 더 심하게 핍박을 하셨습니다.
어릴 적 저의 꿈은 다른 친구들처럼 가족이 다 함께 교회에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가족 찬양대회가 있는 날에는 함께 앞에 나가 찬양을 부르는 친구들 가정이 제일로 부러웠습니다. 잘 기억은 나지 않지만 6학년 때인가 중학교 1학년 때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요. 옛날에는 교회에 부흥 집회가 자주 있었습니다. 아버지랑 어머니 관계가 너무 안 좋았던 때 저의 소망은 늘 한결같이 아버지의 구원이었는데요. 그 부흥 집회에서도 저의 마음의 소원을 담아 헌금 봉투에 헌금을 넣고 기도 제목란에 저희 아버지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적어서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 부흥회 강사님이 설교 전에 성도들이 낸 헌금 봉투에 적힌 기도 제목을 하나씩 하나씩 읽으시다가 갑자기 박신애가 누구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손을 들었더니 강사님께서 말씀하시길 아버지가 저를 통해 곧 예수를 믿게 되실 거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마음에 새겼습니다. 그리고 머지않아 정말 아빠가 교회에 같이 오시게 될 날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웬걸요, 아빠의 핍박은 날이 갈수록 더 심해졌습니다. 정말 어머니도 그렇고 저희들도 어떻게 그 시간을 버텼는지 지금은 기억이 가물가물하지만 그때는 참 많이 힘들고 슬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한 해 한 해 시간이 지날수록 저의 믿음은 약해져 갔고 아버지가 무서워서 같이 교회 가자 소리도 못 꺼냈는데 어떻게 저를 통해 아버지가 구원을 얻게 되신다는 건지 소망을 점점 잃어갔습니다. 그렇게 그런 약속이 있었는지도 잊어버린 채 저는 어느덧 고3이 되었고 아버지는 그때까지도 완강하셨습니다. 그런데 고3이 되어 첫 등교를 하던 날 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날도 아버지께서 머리 끝까지 술을 드시고 들어오셔서는 밤 12시가 다 된 시간에 저희 가족들을 거실로 불러 모으셨습니다. 그럼 술김에 한 얘기를 또 하시고 또 하시고 계속해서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드려야 하는데 그날도 그런가 보다 하고 자포자기하고 거실로 나가 앉아 있는데 아버지께서 갑자기 이제 신애가 고3이 되었으니 아빠가 이번 주부터 교회에 나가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1년을 일단 다녀보시겠다고 그러면서 아버지가 저를 위해 기도를 해주시겠다고 하시면서 혀가 꼬부라진 소리로 마음을 담아서 기도를 해주시는데 그날 저희 가족들이 거실에 앉아 모두 울었습니다.
기도를 어떻게 마쳐야 하는지도 모르셨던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기도를 마치셨는데요. 그런 아버지께서 그 주 주일부터 교회를 나가셨고 저희 아버지는 지금 장로님이 되어 계십니다. 그 일 말고도 저의 짧은 인생 속에서 하나님은 크게 작게 당신이 하신 약속들을 신실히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게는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라는 믿음이 확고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 중간에 이사를 해야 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계약을 이상하게 했던 탓에 이사를 들어가기도 전에 그 집에 이사를 나가는 사람에게 저희가 전세금의 일부를 미리 내주어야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돈을 구하고 나서 5천만 원인가를 더 구해야 하는데 돈이 나올 구멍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제 안에 하나님께서 약속한 날까지 어떻게 해서든지 돈을 마련해 주실 것이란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죠. 그런데 점점 약속한 날짜가 다가오고 바로 전날 저녁까지도 아무런 소식이 없는 거예요. 그 무렵 제가 악으로 깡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던 그 기도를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렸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걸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세상이 생겨나고 이 산 보고 들리워서 저 바다에 빠지라고 해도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도대체 언제 말씀하실 거예요? 빨리 말씀해 주세요. 라고 그렇게 종종거리면서 기도했더랬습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에게도 참 힘이 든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기는 믿지만 도대체 언제 그 약속이 이루어질지 그 약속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때를 알려주시면 참 좋으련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를 미리 알려주시는 적이 별로 없습니다. 아니 거의 없습니다. 그건 우리에게만 그러신 것이 아니라 아주 아주 먼 옛날부터 우리 믿음의 선조들 때부터 그건 하나님께서 즐겨 쓰시던 방법이셨습니다. 아브라함 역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땅으로 나아갔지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라고 나와 있고 그 후사를 약속받았지만 그게 언제인지에 대해서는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은 아브라함이라도 약속의 아들을 기다리고 기다리다 그만 지쳐서 끝내 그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 힘으로 이스마엘을 낳기도 했죠.
노아 역시도 심판에 대한 경고를 받았지만 그것이 정확히 언제 일어날는지 알지 못하고 긴긴 인내의 시간을 보내며 배를 지어야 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야곱도 그랬고 요셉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과 선지자들이 정확한 때를 예고받지 못하고 그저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인내의 싸움을 싸워야 했습니다. 왜일까요? 왜 하나님은 그 날과 그 시를 알려주시지 않는 걸까요? 그것은 알고 기다리는 것은 참 믿음이 아니고 또 알고 기다리는 것이 우리의 믿음에 결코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살아가실 때 함께 했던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하셨더랬습니다. 곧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실 거고 하지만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거라고 몇 차례나 반복해서 말씀하셨죠. 그렇다면 믿어야죠. 정확한 때와 시간을 말씀해 주셨으니까요. 그런데 그렇다고 그들이 잘 믿었던 게 아니라는 걸 우리는 잘 압니다. 애굽에서 400년 노예 생활을 할 때도 그랬고 70년 바벨론 포로기 때도 그랬습니다. 그렇게 드물게 하나님은 그 구원의 때를 알려주셨던 적도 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그 약속의 날을 굳게 믿고 그날을 준비했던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성경을 잘못 해석해서 그 날과 그 시를 정해놓고 시한부 종말론을 살았던 많은 이단들이 생업과 일상을 포기하고 어떻게 망가져 갔는지를 우리는 지켜보았습니다. 우리가 붙들어야 하는 건 그래서 그분의 약속이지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과 상관없이 그분이 정하신 뜻과 그분이 작정하신 계획을 반드시 기필코 이루실 것입니다. 그분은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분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질 그때를 기다리는 우리의 자세요, 믿음입니다. 그분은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셨고 약속대로 십자가에 죽으셨고 또한 약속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하지만 그 말도 안 되는 부활을 경험했으면서도 제자들의 관심은 여전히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그 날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6절 말씀인데요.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이까 라고 질문하죠. 그렇게 여전히 때에 관심을 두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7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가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그 때를 알려주시진 않지만 하나님의 알 수 없는 구원의 때를 기다리면서 인내의 싸움, 믿음의 싸움을 싸워나가야 하는 당신의 제자들에게 그때를 견디고 버티고 통과해낼 수 있는 성령을 선물해 주십니다. 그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기다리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소망하며 믿음의 훈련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훈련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간절히 바라고 믿고 경외하게 되며 그 속에서 우리의 믿음은 더욱 강해지고 온전해지고 견고해지게 되죠. 그래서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가 아닌 약속만을 주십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약속대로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으로 올라가시면서 또 하나의 약속을 주십니다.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이셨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주님은 그 약속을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이미 왔지만 아직 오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그 약속을 기다리는 자들입니다. 함께 그 시간을 지나고 있는 우리 우신 성도님들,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면서 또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면서 그 시와 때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시간을 버텨낼 성령님을 구하는 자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언제 그 약속이 이루어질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그것이 언제여도 괜찮은 오늘을 살아가는 자들이 됩시다. 설령 그것이 오늘 밤이라 할지라도, 또 설령 그것이 내 인내의 한계를 지나치는 시간이라 할지라도, 혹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숨을 쉬며 살아가는 동안이 아니라 내 삶이 끝난 이후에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우리의 믿음과 소망을 내려놓지 말고 주님의 약속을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은 이처럼 때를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 약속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묵묵히 오늘을 인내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분은 반드시 당신의 약속을 이루실 것이니 그분의 신실하심을 믿으며 함께 머물러 기도하던 제자들처럼 우리가 떠나지 말아야 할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인내하며 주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각자의 인내의 자리에서 오늘을 살아내고 버텨낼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의 구원의 때와 약속의 날을 기다리면서 믿음으로 인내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머물러 있어야 할 예루살렘이 어디인지, 그곳에서 나는 오늘 어떤 기도를 하며 또 기다려야 하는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인내의 시간을 지나며 그 긴 기다림의 시간을 통과하며 기도를 멈추지 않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인내의 시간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더욱 깊어지고 견고해지고 온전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미 왔지만 아직 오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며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인내하는 오늘 우리 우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쳤습니다. 이후로 들으실 찬양은 오늘 말씀을 봉독해 주신 김희진 집사님께서 추천해 주신 공감하시네 라는 찬양인데요. 먼저 집사님께서 보내주신 사연 읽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젊은 삼누리 일순의 김희진 집사입니다. 김소연 집사, 틴즈누리의 김소담, 김진유와 함께 높은뜻 숭의에서 광성을 거쳐 우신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함께 듣기 원하는 찬양은 공감하시네입니다. 예측하기 어려운 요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어려운 시기가 과정이라 여기며 견디고 버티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과정이 곧 목적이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픔이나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결국엔 이 모든 것을 감사하게 하시는 그 과정 자체가 하나님의 목적인 듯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과정들을 함께 공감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존재 자체로 우리를 귀히 보시고 우리의 일상을 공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그분과 함께 살아갑니다. 우리 앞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공감하시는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라고 하시면서 We Love의 공감하시네 라는 찬양 추천해 주셨습니다. 집사님 가정에도 예기치 못한 어려움으로 인해 지금 긴 기다림의 터널을 지나고 계시는데요. 집사님의 고백처럼 그 과정 자체가 목적인 하나님께서 반드시 목적을 이루시고 그날에 터널을 빠져나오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시간 동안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성령을 보내시며 우리의 모든 아픔과 슬픔과 연약함에 공감하시는 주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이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집사님의 추천하신 찬양 공감하시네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